뭐야, 네모 표시가 됐다 안 됐다 그래. 사이렌 시끄러, 사이렌 끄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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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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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오오. 오씨. 이게 뭐야, 쟤는 왜 안 죽어? 오오. 오. 오. 터져, 터져. 오. 오, 위험했어. 오, 위험해, 위험해. 여기 위험해. 오. 오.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오, 여기 위험해. 오. 좋았어. 오, 쏘지마. 아, 쏘지마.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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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오, 여기 위험해. 오, 쏘지마. 어, 쏘지마. 아파, 아파. 아, 아파, 씨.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씨. 이 게임 뭐야? 너무 어려워. 아, 이 게임 공포였네. 아니, 뭐 보통 난이도인데 이렇게 어려워. 아니, 상대가 쏘는데 왜 안 쏴요? 아니, 이게 시커먼 돼가지고 막 여기저기서 쏘니까 정신이 없어요. 아, 전쟁은 공포가 맞죠? 아, 아디언님 맞습니다. 전쟁은 공포 게임이죠. 아, 와, 이거 한번 멀티로 한번 가볼까요? 멀티로? 이거 뭐 게임을 할 수가 있어야지 이거. 뭐 어깨 다 먹었어 이거 하다가. 자려고 컴퓨터 끄고 폰 왔어요. 희한형님 그래요. 멀티로 한번 가봅시다.
자, 과연 사람들하고 총싸움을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한번 봅시다. 신고 당한다고요? 왜? 못해서? 아니야. 나 기본적으로 나 어느 정도는 해요. 진짜야. 나 FPS 게임 웬만큼은 해요. 자, 뭘로 하는 게 맞을까요? 퀵 매치가 맞아요? Quick match. 여러가지 모드가 있네. Conquest, Capture and hold the flags. 아, 깃발 잡기. Domination, Capture and hold the flags. 뭐야? Rush, Attack or defend. Team deathmatch 이런 걸로 해봐야지. 자, 팀 deathmatch로 제가 얼마나 총을 쏘는지 한번 보여드리죠. 이건 뭐야? 아, 로딩 게임 중이죠? 아, 칼전 매너요라니. 아, 진짜. 내 총 쏜다니까. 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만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하네 나한테. 응? 여러분 나 총 쏴요. 왜 그래? 기본적으로 나 총 쏴. 내가 보여드릴게요, 멀티에서. 자, 이거 뭐 어떻게 이거는. 독일군 병사들이네. Skip. 이건 뭐야? 총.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옆에 플러스 누르세요.
뭔 풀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게 이제 어떤 걸로 할 것인지야?
The enemies have struck first.
Back. 이거 Assault. 이건 뭐야? Support. Assault. 아, 이 총 안 좋던데? 이건 뭐야? 스카우트. 좋아. 나 이런 거 잘해. 좋았어. 이걸로 할게. 됐어. 좋았어. 이거 나야? 나 뭐야?
The enemy is in the lead.
이미 싸운다고? 어떻게 들어가요? Back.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 아, 여기 싸우고 있네? 이거? 스페이스? 됐다. 우리 편 다 어디있어? 지도에 우리 편이 안 보여. 무섭게. 어휴. 저기 있어. 어디야? 어디야? 오, 쏴, 쏴, 쏴. 뭐야? 아! 나 몇 대 맞췄어, 그래도. 근데 스나이퍼인데 한 방 맞고 안 죽어요, 애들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Assault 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Assault. Assault. 아, 총 바꿀 수 있네. 아, 이거 별론데. 아니, 저건데 뭔 상관이야. 저 뭐야. 이거 어떻게 올라왔어? 오! 오! 우와, 얘 칼로 잡았어. 누가 쏘는 거야, 누가? Medic! 의무병! 어이씨. 아, 나 이 총 싫단 말이야. 이걸로 할래. 아, 이거 샷건이네. 달려야지 뭐. 오, 어디야? 무서워, 씨. 맵을 일단 모르니까.
Halfway there, we need to push harder.
아씨. 이게 적배예요? 런닝맨입니다. 아, 나 저 총 싫단 말이야. 아씨. 이건 뭐야? Support. 이걸로 해볼까? 오. 오씨. 저 저격병이야? 저거 근데 왜 빠방 빵빵빵 이렇게 써? 저격인데? 정확도가 엄청 높은 건가? 총을 제작하라고요? 그런 것도 돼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우와, 쟤 뭐야? 말도 안 돼. 나 한 방 맞췄는데? 의무병 총이 맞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 의무병으로 한번. 오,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아. 아니, 어떻게 저렇게 잘 쏴? 아, 뭐야? 어떻게 저렇게 잘 쏴? 오씨. 오씨, 누가 쏘는 거야? 이거 근데 의무병은 어떻게 고쳐요?
Kommst du auf die Beine?
이게 뭐야? 어떻게 이기래? 맞았어! Nice! Nice! 아, 아. 오, 저 총 뭐야? <gasps> 좋네. 어떻게 저렇게 잘해요, 근데 쟤네? 아, 물론 내가 못하는데 1kill 했다, 1kill. 팀도 완전 발리는 팀이고 맵도 힘든 맵이에요. 이건 뭐야? <laughs> 상자 받았다. 아닌가? 방금 채팅에 니들 게임 다 말아먹을 셈이냐? 라고 했다고. 그럴 수 있죠. 아니 근데 나 뭐 첫판인데. 근데 사실은 좀 익숙치가 않아서 에이밍이고 뭐고 하여튼 익숙치가 않아서. 어우씨, 쉽지 않네. 지금요? 한 180여 번 좀 넘게 보네요. 근데 뭐 저게 언제 새로 고침된 건지 몰라서. Operation 하는 게 편함. Operation이 뭐예요? 미션 하러 가시죠. 아, 미션은 지겹다며. 이랬다 저랬다 해. 아까 뭐 미션 지겹대가지고 이거 한 건데 미션 더럽게 어려워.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이씨, 더럽게 어려워. 아니 뭐 어려움으로 한 것도 아니고 보통으로 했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멀티에 operation이 있다고요? 미션 이상한 것만 하니까 그렇죠. 미션 이상한 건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케미스트리 오늘 좀 공격적이다? 어? 케미스트리 오늘 좀 공격적이야. 채링이 좀 그러네. 총 수집하는 거야 당연히요. 처음 게임에 들어와서 어떤 총이 있나 살펴보고 이 총이 내 마음에 드는지 저 총이 내 마음에 드는지 게임에 들어가서 어? 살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왜 이래? 뭘 속이 터져? 그럼 처음 게임을 보는 사람인데 내가 이걸 잘하면 그게 이상한 거지. 너 한번 멕시코 한번 가봐 자식아. 어? 케미스트리 멕시코로 한번 가봐. 너 가가지고 멕시코 말 한번 해봐. 잘해? 못하잖아. 다 처음은 그런 거야. 화내지 마. 모두가 시청자가 원하는 거야. 그래서 난 열심히 했어. 총은 어떤 총이 좋은지 내가 모르니까 이 총을 한번 들어봤다가 저 총을 한번 들어봤다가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로딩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로딩 왜 이렇게 긴 거야? 부품을 찾으러 갔는데 부품이 자꾸 없잖아. 그 부품 찾으러 갔는데 말이 있길래 그럼 이거를 E 누르면 되나? 그랬더니 말을 타시잖아. 내가 말을 찾아간 게 아니라니까? 부품이 있는 네모를 찾아서 갔는데 거기 말이 있었어. 이거 뭐야 하고 E를 눌렀더니 부품인가 해가지고 말 옆에 있는 부품 찾나? 그 말을 타버리는데 어떡해. 그랬더니 윙 하면서 애들이 쫓아오는데 어떡해. 이거 왜 이렇게 로딩이 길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서버 상태가 메롱해서요. 언제까지 기다려? 세카이님 반가워요. 뭐 하자는 거야 이거? 강종을 하라고요? 아이씨. 오리진 게임 하여튼. 아이씨. 안해, 씨. 안해. 배틀필드, 씨. 프로그램이 응답하지 않습니다. 뭐야 이거 또. 문제 해결에 대한 방법을 확인 중입니다. 하지마. 안해, 씨. 배필 서버가 우리를 살렸다. <laughs> 아니, 솔직하게 진짜로 우리 의인 여러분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솔직하게 얘기해서 10점 만점에 내가 그러니까 진짜 그냥 정말 객관적으로 생각하자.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객관적으로 생각해서 내가 오늘 이거 처음 하잖아. 처음 하는데 1은 개 환장하게 핵 그지같이 못함. 10은 엄청나게 완벽한 플레이임. 1부터 10까지 따졌을 때 내가 몇 점 정도 돼? 들어오자마자 주님 화나 보이시네. <laughs> 여러 가지 짜증났어. 3점, 3점, 1점, 5점, 3점, 4점, 5점, 1, 2, 4, 3, 6, 5, 10은 좀 그렇다. 점수를 양수로 드려야 되나요? 1부터 10밖에 없다고 이 자식아. <laughs> 1부터 10까지 중에. 그래도 평점 따지니까 그래도 한 3, 4점 정도 되네. 아니 근데 지도가 탭을 눌렀더니 전체 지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미니맵 조그마한 거 이러고 요거만 나오더라고. 근데 요거에 네모란 방향이 있어서 네모로 갔으면 네모가 있어야 되는데 표시가 안 돼가지고 그래. 분수는요? 아, 분수 하지마. 그래도 한 3, 4점 이상은 되네. 그죠? 3, 4점 이상은 되네. 근데 1점은 아니네. M을 눌러야 된다고. 그런 걸 알려주라고요. 아, 그런 걸 알려주라고. 난 탭 누르고 있었잖아. 탭을 눌렀는데 안 되길래. 그래서 그렇잖아. 그래서 나는 이 조그만한 동그라미 레이더로 어떻게 그 네모를 잘 찾으라는 거지? 이해가 안 가는데? 라고 생각했거든. 아까 누가 올리셨는데. 근데 게임 화면이 여기 있고요. 채팅 화면이 여기 있으니까 게임을 보면서 막 집중하면서 이게 잘 안 보여요. 솔직히. 솔직히 그래. 그래서 그래. 채팅을 안 본 게 아니라 못 본 거지. 이거는 정확하게 단어 선택, 워드 선택을 합시다. 채팅을 안 본 거, 내가 no look 한 거, 이게 아니라 can't look이야. can't look. 볼 수가 없었던 것. 나의 능력 밖의 일이었어. 안 그래도 무서워 죽겠는데 어디서 적이 튀어나올 줄 몰라가지고 죽겠는데 채팅을 내가 어떻게 확인을 해. 그래서 그랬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조금은 understand 해줬으면 좋겠어. 원래 나이가 들면 멀티가 안 돼. 아니야. 아니, with baby 아니야.
허버징, 토닥토닥.
아, 희한하님 고마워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나 원래 어렸을 때부터 멀티가 안 됐어. 옛날부터 멀티가 안 됐어. 진짜. 도리깨질은 기가 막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왜 도리깨를 들기 시작했냐면 총을 쏘니까 애들이 막 그 총소리 듣고 몰려오니까 도리깨로 때리니까 애들이 어딘지 모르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들고 기다리고 있으면 오면은 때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러다가 갑자기 저쪽에서 적이 나타나잖아? 그럼 물론 나도 알아. 1번으로 바꾸고 쏘면 된다는 거 알아. 근데 그 와중에는 도리깨를 들고 있는데 저기서 애가 보이면 막 뛰어가는 거야. 그래서 그래. 그 다음부터는 정신이 없어. 막 어디서 총알이 날라오는지도 모르겠고 막. 늙으면 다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껌 씹으면서 횡단보도 못 건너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껌을 씹으면서 왜 횡단보도를 못 건너요? 그 정도는 아니지. 눈물 흘리지 마, 위드 베이비. 왜 그래? 슬픈 일 아니야. 원래 그랬어. 원래 그랬어. 17살 때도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솔저 허준 77 조심 하지 마. 그런 거. 과자 먹으면서도 건너요. 나 과자 먹으면서 횡단보도 잘 건너. 어찌됐든 우리 늙은이님, 사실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흥미롭고 너무너무 재미있는 콘텐츠도 많았는데 내가 못해서 그래서 점수가 사실은 그죠? 이제 형들 좀 알아가니까 알아요. 이해가 돼요. 멀티 안 되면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그런 정도 아니라니까. 아니 나 그렇지 않아. 아니 나 진짜 그렇지 않아. 나 막 같이 막 해. 여러분 나 막 여러분들하고 대화하면서 카메라 보면서 채팅 보면서 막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다 해. 처음 해보는 게임인데 내가 그래. 내가 좀 뭐랄까 정신적으로 긴장이 되거나 압박을 받으면 그런 멀티가 안 돼. 근데 배틀필드를 하면서 막 무서우니까 어디서 적이 갑자기 나타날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거야. 멀티가 안 되는 사람이 아니라 긴장하고 집중하다 보면 한 가지만 꽂혀서 그래. 형 그럼 형이 잘하는 게임 해봐요. 아, 나 어이없네. 밤뚱님 어떻게 해봐? 내가 서든 어택이나 사이퍼즈 뭐 이런 거 한번 해봐? 진짜? 형 그렇게 설명할수록 애잔해요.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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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서든 어택이나 사이퍼즈 한번 해봐요? 내가 한지는 좀 됐어. 내가 그 게임들을 한지가 좀 됐는데, 자 일단은 정합시다. 일단은 정합시다. 배틀필드1 지금 허준의 평점을 내릴까요? 아니면 다음번에 한 게임 더 해볼까요? 다음번에 한 번 더 해볼까요? 이제 조금은 익숙해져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요만 한 100%가 있다면 지금 한 50% 정도? 50% 정도 지금 이해가 됐거든. 근데 지금 어떻게 평점을 내릴까요? 아니면 나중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한번 지금 해봅시다. 자, 투표할게요. 지금 평점을 내려달라. 1번. 한 번 더 해보자. 배틀필드의 매력은 이게 아니다. 형이 지금 잘못 알았다. 라고 다시 한번 나중에 하고 평점을 내리자. 2번. 자, 1번은 지금 평점을 내리자. 2번은 배틀필드의 매력을 아직 모른다. 한 번만 더 해보고 그 다음 평점을 내려달라. 2번. 자, 갑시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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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 2번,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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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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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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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전 솔직히 플레이 재밌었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암 걸리는데 내가 고통받는데 여러분들이 재밌는 건 알겠는데 알았어요. 일단은 한 번 더 플레이를 나중에 하고, 뭐 그게 내일이 될지 뭐 일주일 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 번 더 플레이를 하고 내일 저녁 때 들어와서 할지 아니면 다음번에 할지는 그거는 그때 결정하자. 그렇게 하고, 원래 최게빌의 의도 자체는 1번인데 저도 2번 드립니다. 칼립소님. 그러니까 내가 오늘 조금 여러분들은 뭐 좀 바람이 좀 되고, 그리고 내가 고통받는 모습에 좀 즐거웠을 수는 있지만 배틀필드 1이 지금 사실 나오고 굉장히 핫한 게임이고, 그리고 조금 뭐랄까 내가 좀 이 게임에 우리 케미스트리 말처럼 내가 게임에 뭐 본 목적을 잘 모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오늘 처음 해봐서 뭐가 뭔지를 잘 모르겠는 거야. 그걸 알아가는 튜토리얼 과정이 지금 조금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약간 튜토리얼 과정 내가 겪은 거야. 바람 불어와 여러분 화나도 허준 때문에 즐거운 이 마음 모든 것이 다 지나가 버려도 내 마음은 당신 곁으로. 시청자만 바라보는 허준입니다. 아주 옛날 노래예요. 배틀필드가 원래 좀 하드한 게임이라서요. 늙은님. 그래, 좀 하드해. 솔직히 게임 자체가 쉬운 게임은 아니야. 보통으로 했을 때 이 정도 어려우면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야. 배틀필드 100판은 해야 초보 딱지 떼는 거래요. 튜나님. 그러니까 절대로 쉬운 게임은 아니에요. 예. 티엘라님, 허준님이 이렇게 못할 리가 없습니다. <laughs> 알았어. 일단은 한 번 더 일단 하고.